이슬비묵상2023.9.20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성전을 채운 구름 이란 말씀으로 열왕기상 8장 1절에서 11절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눕니다. 솔로몬이 다윗성에 있는 언약궤를 성전의 지성소로 옮깁니다. 언약궤가 지성소에 안치되자 성소에 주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구름이 가득 찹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언약궤에는 십계명을 새긴 두 돌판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신 것은 성전이 말씀의 통치가 펼쳐지는 장소임을 보여줍니다. 주님은 말씀과 함께 성전에 오시고 말씀으로 백성을 통치하십니다. 지금 우리 교회도 말씀의 통치를 받는 공동체가 되어야 주님이 임재하시는 진정한 성전이라 불릴 수 있을 것입니다. 성전에 오심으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살겠다는 약속을 지키십니다. 왕과 백성이 계명을 지켜 순종하면 이 장엄한 성전의 영광이 영원히 지속될 것입니다. 요즘 나의 묵상과 예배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주님과 깊은 교제를 누리는 묵상과 예배의 감격을 회복하십시오. 오늘의 기도입니다. 공동체 예배가 주님의 임재와 말씀의 통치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